전에 만든 동영상은요, 2016년 4월 모의평가인데요. 비상에서 실행했었죠. 예. 한 달 전에 봤었던 시험인데, 여러분들이 좀 약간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는 이 모평 풀이 강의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맨 처음에는 몇 반 몇 반 들어가면서 선생님이 모평 풀이 강의를, 무료 강의를 개설하면 듣겠느냐 했는데 상당히 호의적인 반응들이 많았는데, 따로 짬을 내서 학생들을 불러 모아서 수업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좀 접근성이 좋게, 그리고 선생님도 짬이 날 때 틈틈이 지문 몇 개씩 갈라서 문제풀이 강의 동영상을 만들면 여러분들에게 참 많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지금 시간이 조금 그나마 남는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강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시작이 반인지라 한번 그냥 에라 됐대로 되라 한번 해보고 지금 강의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지금 5월 12일 9시 21분입니다. 9시 21분, 저녁 9시 21분인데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시험 문제지를 받았어요. 그죠? 받았습니다. 그리고 OMR 카드에는 다 마킹을 해놨고요. 인적사항을 마킹하고 이제 문제지를 딱 받았습니다. 자, 이제 뭘 해야 됩니까? 딱 보면 일단은 지문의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빨리 파악해야 돼요. 자, 보니까 뭐가 있냐면 생활복, 학생들 생활복 선정을 위한 협상의 일부이다. 그럼 협상 상황이라는 거 빨리 캐치해야 돼요. 아, 협상 상황이구나. 그 다음에 문제를 빨리 봐야 돼요. 문제가 뭐냐면 협상의 절차에 따라서 학교 대표가 사용한 협상 방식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 했어요. 자, 일단 선생님이 먼저 미리 여기다 밑에다 적어놨는데 상황, 과제, 그 다음에 조건이 빠졌는데 상황이 학생들의 생활복 선정을 위한 협상인 상황이라는 것을 빨리 캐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과제가 뭡니까? 학교 대표가 사용한 협상 방식에 대해서 파악하라 라고 했는데 굳이 여기서 이거 어쨌든 조건을 갖다 내건다면 조건은 어쨌든 학생 대표, 아니 학교 대표, 잘못 말했네요. 학교 대표의 말, 학교 대표의 어떤 발언, 그걸 보라는 게 조건이겠죠. 그것만. 자, 이것을 빨리 캐치했다면 지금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이 좌측에 있는 요 그 협상의 대화의 내용과 그 다음에 이 1번의 학교 대표가 사용한 협상 방식의 내용과 일치하느냐 일치하지 않느냐 그것만 빨리 찾으면 돼요. 그러니까 요 내용이 요 안에 포함되어 있느냐 그걸 찾는 문제입니다. 이런 식의 유형의 문제는 정말 많이 나오죠.
그러면 아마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몰라요. 이 지문 전체를 읽어야 되나요? 라고 한다면 네, 읽어야 됩니다. 빨리 읽는 능력은 항상 필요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선생님이 계속 말씀드리는 게 책을 많이 읽으셔야지 속독의 능력치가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글을 빨리 읽어 나갈수록 시간 절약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협상의 진행 과정의 흐름을 파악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지문의 전체를 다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순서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먼저 파악하는 게 순서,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문제를 뭘 냈는가, 학교 대표가 사용한 협상 방식으로 적절하지 않는 걸 찾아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눈치껏 빨리 아, 좌측의 지문에 있는 내용이 여기에 있는가 없는가를 갖다 파악하는 것이겠구나 라고 어쨌든 문제가 요구하는 것에 집중해서 읽어나가는 것이 절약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문의 내용부터 한번 쓱 보자고요. 학교 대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생활복에 대한 건의를 여러 번 하셔서 오늘 이 모임을 마련했습니다. 자, 뭐라고 했습니까? 시작, 조정, 마무리의 그 순서로 지금 이렇게 나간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협상을 마련하게 된 경위를 소개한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협상을 마련하게 된 경위를 소개했는가? 지금 이게 중요한 거예요. 뒤에 협상의 분위기 조성하는지 어쨌는지 그건 관계가 없고 어쨌든 협상을 마련하게 된 경위를 소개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만 빨리 캐치한 다음에 그러면 여기에서 그랬는가를 보세요. 학생들과 학부모님의 생활복에 대한 건의를 여러 번 하셔서 누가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건의를 여러 번 했대요. 그래서 이 모임을 마련했다는 겁니다. 그럼 협상을 마련하게 된 경위 이어지네요. 그죠? 그러면서 협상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얘는 일단 제껴버리는 거예요. 오답 소거법에 우리는 능해져야 됩니다. 오답 소거 빨리 해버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쨌든 학교는 학생들이 교복을 단정하게 입고 생활하는 것을 바람직하다는 입장이지만 어쨌든 불편해하는 학생들의 현실을 감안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생활복의 도입을 검토하게 됐다. 모쪼록 좋은 대안 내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했죠. 그러자 학생 대표가 저희들의 건의를 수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 학생들은 그동안 어려움을 겪으면서 인내해왔습니다. 우리 학교 교복은 단정해 보이지만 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합니다. 따라서 실용적인 생활복을 만들어 즐겁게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내용 보니까 학생 대표는 생활복을 원해요. 생활복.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생활복을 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학부모 대표 보면요. 이 학생 대표의 말과 저희 학부모들도 같은 생각입니다. 학생들이 불편을 겪은 만큼 이번에 꼭 생활복이 마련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학부모 대표 또한 생활복을 마련하는 걸 찬성을 합니다. 둘의 입장은 별로 상이하지가 않는 것 같죠. 하지만 디자인 문제에서 상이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학교 대표가 뭐라고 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의견이 모아지고 디자인이 결정되면 학교 구성원 전체의 뜻을 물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 디자인 샘플 마련해 주신다고 했는데 준비됐습니까? 이런 부분 빨리 읽어야 돼요. 그냥 세세하게 읽을 필요 없어요.
어쨌든 학교 대표의 말이지만 어쨌든 지금 이 부분과 관련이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학부모 대표. 네, 디자인을 전공하신 학부모님들 협조를 받아서 A, B 두 가지 시안 마련했는데요. 먼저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볼까요? 라고 했는데 학생 대표가 저희는 A 디자인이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게 어쨌든 지금 이 학생 대표의 주장입니다. 저희는 A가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편하고 시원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데, 자, 그 다음에 학교 대표가 뭐라고 합니까? 학교 대표가 생활복을 등하교 시에도 교복을 입는다면 편하면서도 학교 품위를 지킬 수 있었으면 합니다. 지킬 수 있었으면 합니다. 실제로 하겠습니다. 이거 묘합니다. 인근 뭐뭐 땡땡고의 고등학교의 경우 생활복 때문에 학교 이미지가 많이 실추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았던 사례, 실패했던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조정 부분에서 학교 대표가 뭐라고 했습니까? 실제 사례를 근거로 들어서 협상에서 잘못된 결과가 도출되었을 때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다. 이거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실제 사례를 근거로 들었고 여기서도 실제 사례를 근거로 들어서 협상에서 잘못된 결과가 도출되었을 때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다고 했죠. 이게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인 거죠. 그러면 역시 얘도 틀렸다. 얘도 아니다더라. 그 다음에 이제 뭐 상대방의 논리 허점을 찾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지적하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따지면서 계속 읽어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희도 학교 측의 학부모님이 그래요. 저희도 학교 측의 입장에 동의합니다. 그런 취지에 잘 맞는 것은 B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요. B를 디자인하신 분도 그런 점을 고려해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부모님들의 지금 주장은 B 디자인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서로 지금 여기서 의견이 합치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런데 학생들이 그런데 B 디자인은 교복과 크게 다를 것 같지가 않아요. 길이도 너무, 너무 길고 그렇게 편할 것 같지 않거든요. 라고 했더니 학부모 대표가 그렇지만 교복 대신 입고 등하교할 수 있는 옷이라면 B 디자인이 적당할 것 같네요. 지금 여기에서 어쨌든 지금 첨예한 대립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협상을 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서로 간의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학생 대표는 저희가 생활복을 원했던 이유는요, 활동하기 편한 옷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한 마리도 제대로 잡지 못하는 것보다는 한 마리라도 확실하게 잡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더니 학교 대표가 네, 학생 대표의 말에도 일리가 있긴 있어요. 하지만 학교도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작년부터 두발 단속하지 않았던 거 꼭 좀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는 말이 아무튼 여러분의 생각이 그렇다면 등하교 할 땐 교복을 입고 학교 내에서만 생활복을 입는 것을 하면 A 디자인도 괜찮을 것 같군요. 라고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생각 정리해 봅시다. 일단 A 디자인을 주장했던 쪽은 어디였냐면 학생 대표 쪽이었어요. 그러니까 학생 대표 쪽에 A 디자인을 수용하겠다. 하지만 여러분도 양보해줘야 될 게, 그러니까 학생 대표 측에서 양보해줘야 될 게 뭐냐면, 학교 등하교할 때는 교복을 입어라. 하지만 너희들의 의견도 들어주겠다. 뭐 학교 내에서만 생활복을 입는 조건. 자, 이것은 그야말로 뭐가 되는 겁니까? 바로 이게 바로 절충안이 되는 거죠. 절충안. 너희들의 의견 들어주겠다. 하지만 우리들 의견도 들어달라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학교 대표 측의 의견은, 학교 대표 측의 요구는 뭐냐면 등하교할 땐 교복 입어라. 그죠? 등하교할 땐 교복을 입어라. 하지만 너희들의 의견도 들어주겠다. 어쨌든 너희들의 의견도 들어주겠다. 학교 내에서만 생활복 입는 쪽으로 하면서 이 둘을 가지고 절충안을 마련하고 있죠. 자, 그럼 절충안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상대방 제안 중에 일부는 수용하고 일부는 상대방 양보를 유도하고 있다. 이것도 맞는 내용이 되겠네요. 그럼 얘도 틀렸죠. 얘도 아닙니다. 그럼 얘도 오답 소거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학생 대표가 생활복을 학교에 두고 등교해서 갈아입고 학교할 땐 또 교복을 갈아입고 하는 것은 너무 번거로워 보입니다. 네, 여러분이 생각해도 그렇죠. 자, 그래서 학교 대표가 그렇다면 두 디자인의 장점을 살리면서 학생들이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절충한 디자인으로 생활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라고 하면서 어쨌든 A 디자인, B 디자인의 장점 살리고 학생들이 좀 더 편하게 입을수록 절충한 디자인을 만들어 보자 라고 얘기하는 걸로 봐서 또 뭐가 등장합니까? 제3의 대안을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래서 학부모가 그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했더니 학교 대표가 다음에는 세 번째 디자인 샘플까지 같이 보면서 의견을 모으는 기회를 갖도록 하자. 아, 어떻게? 다음에 어떤 의견을 모으는 기회를 갖자. 다음에 기회를 갖자. 다음 모임에 대한 예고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추후 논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다. 맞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틀렸죠. 그럼 다음 뭡니까? 바로 3번인 거죠. 지금 이 학교 대표의 입장을 갖다 우리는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학교 대표의 발언 그리고 협상의 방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봤는데 여기 내용 중에서 그 어디에도 상대방의 논리에 대해서 허점을 갖다 찾아 지적하는 부분이 나타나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용을 갖다 좀 약간 정리해보자면 문제 받았습니다. 빨리 푸는 방법 순서. 어쨌든 문제 받았습니다. 문제 받고 그 다음에 보통 대학 수능 시험의 첫 문제, 첫 부분의 지문의 부분은 뭐 대략 토론, 토의, 그 다음에 협상의 상황이 제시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인가? 아, 보니까 협상이네. 협상이구나 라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요. 자, 이렇게 봅시다. 협상이라는 건 뭐냐면, 자, 입장이 다른 여러 사람 간에 여러 사람 간의 의견 조율의 상황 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의견 조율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게 바로 절충안이에요. 절충안. 절충이라는 게 뭐냐면 어쨌든 협상이라는 것은 그 서로 간의 입장이 다른 두 사람 이상의 어떤 집단이라든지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서 얻을 수 있는 최대한의 양보치, 그리고 내가 양보할 수 있는 최대한의 양보치를 통해서 가장 합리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방식을 협상이라고 해요. 때문에 협상이라는 그 상황 속에서 어느 한쪽만이 무조건적인 이득을 얻는다는 건 협상이라는 조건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협상이라는 조건이 성립되려면 양쪽 모두에게 조금이라도 이득이 가는 방향으로 결론을 도출해야지만이 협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은 그냥 협상이라는 상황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런 내용들을 그냥 머릿속에 바로 떠올리셔야 됩니다. 아, 학생들 생활복 선정이 그냥 협상이구나. 협상이면 학생들이 다른 어떤 집단과의 어떤 의견 대립이 있는데 그 둘 간의 어떤 대립을 절충안을 통해서 극복하는 상황이구나라는 걸 머릿속에 딱 떠올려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걸 몇 초 만에 끝내야 됩니다. 그냥 바로 1, 2초 만에 협상? 알겠어. 그 다음에 문제 보니까 협상의 절차가 있는데 시작, 조정, 마무리. 어쨌든 협상의 절차에 따라서 무엇을 집중적으로 봅니까? 학교 대표가 사용한 협상 방식을 보래잖아요. 그 학교 대표가 사용한 협상 방식, 그러니까 요 지문 속에서의 내용 중에서 학교 대표의 말을 집중적으로 눈여겨서 봐야 되는 것이죠. 뭐 여러 가지 것들. 그래서 읽어 나가면서 이 답항의 내용과 지문의 내용과 비교해 보면서 문제를 찾아 나간다면 틀릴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네. 이 부분은 좀 시간을 좀 잡아먹긴 하더라도 신중하게 빨리빨리 읽으면서 이 좌측의 지문과 그다음에 우측의 이 답항의 내용을 갖다 서로 간에 비교를 하면서 이 내용이 있는가 없는가를 갖다 따져본다면 금방 찾을 수가 있는 문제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볼게요. 2번 문제 보면요. 기역에서 미음 중 보기에 밑줄 친 부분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어쨌든 이 말은 뭐냐면 이 말 또한 보기에 밑줄 친 부분과 그 다음에 지문과 일치의 여부를 갖다 따지는 겁니다. 어쨌든 지문에 요 보기의 내용이 있냐 없냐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이거 어디 있는지를 찾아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밑줄 친 부분이 뭔지를 보세요. 협상에서 사용하는 전략 중에 약화 전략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보통 협상에 대해서 뭐 되게 많이 빠삭하게 공부한 학생이 아니라면 이 약화 전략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럼 약화 전략이라는 것을 꼭 알아야만 되느냐? 아니, 몰라도 돼요.
왜냐하면 친절하게도 뒤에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자, 봅시다. 이는 뭐래요? 쟁점과 관련 사항을 언급하거나 문제 해결 나중으로 미루는 등 일시적으로 협상 당사자들 간의 갈등을 지연시킨 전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항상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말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핵심을 캐치해라. 핵심 문장을 캐치해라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핵심 문장이 뭡니까? 핵심 단어가 뭐예요? 이걸까요? 협상 사용 전략 중에 약화 전략이 있다? 이걸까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몰라도 돼요. 중요한 건 뭐예요? 쟁점과 관련 사항을 언급하거나 문제 해결 나중으로 미루는 거. 이 부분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뒤에 일시적으로 협상 당사자들 간의 갈등을 지연시킨 전략. 이것도 그냥 부차적인 것일 뿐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어딘지를 보세요. 쟁점과 관련 사항을 언급한 부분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알고 보면 간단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훈련이 된 학생들은 바로 빨리 중요한 부분을 캐치한 다음에 이것과 관련된 내용을 이 지문 속에서 찾는데 아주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금방 찾아요. 그래서 쟁점과 관련 사항을 언급한 부분이 어디 있냐? 이거 딱 찾아보니까 여기 있잖아요. 리을 부분 한번 보세요. 리을 부분 보면 내 학생 대표의 말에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학교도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작년부터 두발 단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거 따져봅시다. 자, 지금 이 논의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생활복 선정이에요. 생활복 선정. 생활복 선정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주제가 그겁니다. 주제가. 협상의 주제가 그건데 갑자기 뭐가 나와서, 갑자기 뭐가 툭 튀어나왔어? 두발 단속이 나왔어요. 두발 단속. 이게 통일성이 어긋나죠. 그죠? 갑자기 이게 왜 튀어나온 거예요? 어쨌든 우리 학교도 여러분, 즉 학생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지금 얘기하기 위해서, 갈등 조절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내용을 언급한 거 아닙니까? 어쨌든지 간에 이 생활복을 얘기하는 상황 속에서 두발 단속이라는 얘기를 갖다 꺼냄으로써 지금 약화 전략을 쓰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부분도 전체적인 지문의 내용을 갖다가 읽어본다면 어려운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냥 쓱 흐름을 훑어보다 보면 뭔가 갑자기 툭 생활 평소에도 그 통일성과 관련된 그 문제를 갖다 푸는 것에 대해서 훈련이 많이 되어 있는 학생은 갑자기 두발 단속 얘기가 왜 나오지? 라고 하면서 좀 약간 의아스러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부분에서 집중해서 본다면 이 두발 단속 미음, 리을 부분이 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앞서 한번 말씀드렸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지문 전체를 읽어야 됩니까? 라고 한다면 네, 읽긴 읽어야 됩니다. 협상의 진행 과정의 흐름에 대해서 파악할 필요가 있긴 있고요. 어쨌든 문제를 먼저 읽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가 요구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그 요구하는 것을 빨리 읽어나가는 것이 시간 절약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1번, 2번 푸는데 시간이 18분, 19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됐네요. 어쨌든 뭐 앞에 뭐 인사만 하는데 뭐 1, 2분 뺐다 쳐더라도 한 17분 정도 소요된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길어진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또 시간이 나는 대로 뒷페이지에 그러니까 3번, 4번, 5번의 문제에 대해서 또 설명하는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